알로에 베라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으며 널리 사용되는 식물 중 하나이다. 높은 영양상 가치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약용 및 미용 혜택을 제공한다. 오늘은 알로에 베라 겔의 약용 효능을 자세히 알아보고 활용해보도록 하자. 알로에 베라에 다량으로 함유된 산화 방지제, 비타민 및 미네랄은 수천 년간 여러 유형의 질, 병을 예방하며 치료하기 위한 보충제로 사용해왔다. 실제로 제약업계와 화장품 업계에서는 시중에 판매하는 수백 가지의 제품의 기본 원료로 알로에 베라를 사용한다. 그러나 원치 않는 부작용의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면서 이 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연의 상태에서 사용하는 것이다. 우선 오늘은 알로에 베라 젤의 아홉 가지 주요한 건강상 이점을 살펴보자. 알로에 베라 겔의 약용 효능 일. 변비와 맞서 싸운다. 알로에 베라 속 겔 성분은 변비 및 기타 소화 장애를 치료하는 데 사용되는 가장 오래된 치료법 중 하나이다. 고농축된 섬유질과 수분은 순환 완화제의 역할을 한다. 따라서 최적의 불순물 제거를 위해 장의 움직임을 자극한다. 이. 필수 영양소를 제공한다. 알로에 베라 결정체를 주스와 스무디에 첨가하면 신체에 다음과 같은 필수 영양소를 공급할 수 있다. 비타민 A, B, C 복합, E, 미네랄, 나트륨, 망간, 칼륨, 칼슘, 철분, 마그네슘, 아연. 삼. 콜레스테롤 조절을 촉진한다. 이러한 천연 성분에서 발견되는 항산화 물질과 액체는 고콜레스테롤 환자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 또한 알로에 베라의 비타민과 미네랄은 동맥의 정화를 촉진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염 작용을 한다. 사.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 스무디에 추가하던 겔만 섭취하는 방식으로 소량의 알로에 베라를 섭취하면 건강한 방식으로 체중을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된다. 알로에 베라 겔의 섬유질, 산화 방지제 및 수분 함량은 신체에 유해한 불순물을 제거를 촉진하며 신진 대사를 개선한다. 비슷하게 겔을 섭취하는 것은 포만감을 주며 과도한 칼로리를 섭취하려는 경향이 줄어든다. 오. 구강 건강을 개선한다. 알로에 베라 겔은 유해한 미생물로부터 치아와 잇몸을 보호하는 항균 및 항염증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다. 알로에 베라를 섭취하거나 바르면 박테리아를 제거할 수 있다. 한마디로 감염 및 구취를 예방하는 것이다. 육. 신체 해독에 도움이 된다. 알로에 베라에 농축된 영양소는 간이나 신, 장과 같은 신체의 배설기관의 정화를 자극하는 데 유용하다. 알로에 베라 겔의 특성은 이러한 기관의 활동을 개선시켜 혈액을 정화하고 세포 손상의 위험을 줄여준다.
칠. 당뇨병을 예방한다. 알로에 베라 결정체에는 제이형 당뇨병이 발병할 위험이나 혈당 치가 갑자기 상승하는 위험을 줄여주는 고혈당 특성을 지니고 있다. 알로에 베라 속 섬유질과 글루코만난으로 알려진 물질은 당을 에너지로 변환시켜 혈중에 남지 않도록 막아준다. 팔. 피부 문제를 개선한다. 알로에 베라를 섭취하거나 피부에 직접적으로 사용하면 피부 건강이 좋아진다. 알로에 베라 속 성분이 피부 피에이치를 조절하며 피지, 선의 과도한 건조 또는 불균형을 예방한다. 또한 조직 재생을 촉진하는 동시에 죽은 세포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 즉, 알로에 베라겔을 정기적으로 사용하면 흉터, 자국 및 주름을 예방하는 데 이상적이다. 구. 항염증제로 작용한다. 알로에 베라는 캄페스테롤, 루페올, 베타시토스테롤과 같은 항염증 성분이 있어서 체내로 흡수되면 부기와 통증을 가라앉는다. 이러한 특성은 염증과 연관된 만성질환 환자에게 유익하다. 또한 알로에 베라 겔은 다음과 같은 환자들에게 권장된다. 관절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피부 화상, 소화성 궤양, 심혈관 질환, 크론병. 알로에 베라의 약용 효능에 대해 알고 있었는가? 이제 알로에 베라가 얼마나 몸에 좋은지 알게 되었으니 정기적으로 섭취하여 효능을 마음껏 누려보자. 단, 알로에 베라 젤을 단독으로 섭취할 수 없다면 천연 과일 주스나 스무디에 추가해보자.